안녕하세요. 명인들의 기이한 일화, 최삿갓의 야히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는 최무선 일화 이 편으로 진포대첩입니다. 왜구가 창궐하기 시작한 것은 고려 충정왕 이 년 천삼백오십 년경부터의 일이었다. 이때부터 삼십 년간 왜구에 시달렸다. 우왕 육 년 천삼백팔십 년 음력 팔월 하순 농촌에서는 가을거지가 거의 끝날 무렵 진포로 쳐들어온 왜구는 병력 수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없으나 병선은 무려 오백 척이나 되는 조직적으로 편성된 강도선단이었다. 이들은 호남 내륙 평야에서 추수한 곡식을 노렸을 뿐만 아니라 개경으로 가는 세미와 조정에 바치는 곡물이 이 진포의 진성창에 보관 중인 것을 약탈하기 위하여 이 포구로 침입해 온 것이다. 왜구의 병선이 아무리 작다고 하여도 오백 척이면 그 돛대와 깃발이 금강하구를 꽉 메워 숲을 이루고 강물은 왜선으로 덮여 물이 보이지 않았을 것이다. 왜구들은 굵은 밧줄로 배와 배를 연결하여 묶어놓고 일부 병력을 배치하여 선단을 지키게 하고 약탈부대는 내륙 깊숙이 쳐들어가 우리 백성들이 일 년 내내 피땀 흘려 걷어놓은 쌀과 곡물을 마구 빼앗았을 뿐만 아니라 집에다 불을 놓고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였다. 불호로 잡혀간 사람도 부지기수이고 시체는 산과 들을 덮었다. 목불인견의 참상으로는 두세 살 난 계집아이를 잡아다가 머리를 깎고 배를 갈라 내장을 꺼내고 물에 씻어 쌀, 술과 함께 천제의 제물로 바치는 천인공노할 만행을 일삼았다. 육백 년 전이 왜구는 반식인종과 같았다. 이때 전라감사로부터 장계를 받은 조정에서는 분기충천하여 이번에야말로 이 왜구들을 철저하고 무자비하게 응징해서 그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해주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최무선이 만들어 놓은 화포, 화통 등으로 무장한 함대를 동원 왜구를 토벌하기로 하였다. 화통도감의 제조관인 최무선을 해도부원수로, 심덕부를 도원수로, 나세를 상원수로 삼아 병선 백 척을 동원 출전하게 하였다. 예선강 하구를 출발하여 경기, 충청도 해안을 거쳐 진포 어귀에 당도한 고려함대는 진격을 멈추고 적정을 살폈다. 왜구들의 배는 약 오백여 척으로 배 사이를 밧줄로 연결해 놓고 경비병을 풀어 지키고 있었다.
왜적들은 고려 수군의 화포와 같은 고성능 무기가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유유히 노략질한 쌀과 곡식을 배 안으로 운반 적재하느라 부산하였다. 고려 수군이 왜선의 바로 앞까지 진격하자 왜구들은 놀라 전력을 다하여 항전하려고 시도하였으나 우리 함대에는 아무 소용이 없었다. 당시 진포해전에서 함포 사격의 주동지휘관이었던 최무선의 공격명령이 떨어지자마자 발포 신호탄이 발사되었다. 우리 함선의 화포, 화통과 불화살 등이 일제히 불을 뿜으며 날았다. 천지가 진동하는 우레와 같은 소리는 포연과 함께 왜선을 삽시간에 풍비박산내고 불태우고 수장시켰다. 왜적들은 대부분 불에 타 죽고 물에 빠져 죽었으며 대다수의 병선을 잃었다. 목숨을 건진 왜구 잔척들은 무트로 올라가 더욱 극성스럽게 노략질을 하며 전라도에서 경상도 쪽으로 도망쳐갔다가 먼저 내륙으로 간 왜구들과 운봉에서 합류하였는데, 다음은 그해 구월에 이성계 장군의 황산대첩으로 이어진다. 이때 진포해전이 끝나고 왜적에게 사로잡혀갔던 백성 삼백삼십사 명을 구해냈다. 진포해전에서 대첩을 거두고 개경으로 개선한 장수들은 우왕으로부터 최무선, 나세, 심덕부 등 여러 원수에게는 금 오십 량씩을, 비장인 정룡, 윤송, 최칠석 등에게는 은 오십 량씩 하사되었다. 이 싸움의 세 장군 가운데 으뜸은 당연히 최무선이었다. 그리하여 그에게는 순성익찬공신의 호를 내리고 광정대부문하부사란 벼슬을 제수하였으며 얼마 뒤에는 중대광영성군이란 작호를 봉하였다. 진포해전의 의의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화약과 이것을 사용하는 화포 등 화약무기를 만들고 규모도 크고 개량된 병선에 장치하여 함포 사격으로 적선 오백여 척을 일거에 박살낸 대승을 거둔 것으로 세계 해전사에 마땅히 기록되어야 할 의훈이다. 이성계가 고려조를 전복하고 조선왕조를 창건하기 위한 혁명을 모의하는 과정에서 최무선에게 가담할 것을 간청하고 또 그가 만든 화약과 화약무기를 쓰게 해달라고 애원하면서 장래 큰 벼슬을 약속한다든지 돈으로 유혹했으나 이를 단호히 거절했다.
조선 건국 후 이태조가 최무선에게 벼슬하기를 요청했으나 이 또한 거절했다. 이태조가 두 차례나 최무선에게 간청한 것에 대해서 나는 다만 우리 고려조와 나와 같은 땅에 살고 있는 결의 형제들을 위하여 외세의 침략과 약탈로부터 수호하기 위해 쓰일 화약이나 화약무기를 만들 뿐이며 돈이나 벼슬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니 그만 헤아려 주시오 하고 겸손하게 거절했다. 또 이 화약과 화약무기는 어느 개인의 영달이나 목적을 위해 사용할 수 없고 사용되어서도 안 된다 고 말하여 혁명 세력들을 놀라게 하였다. 이때 이성계의 휘하 장수 한 사람이 저 사람이 우리의 기밀을 알게 되었으니 혹 누설시킬 우려가 있으므로 처치하는 것이 좋겠다 고 진언하였으나 이성계가 이를 막았다는 일화가 있다. 최삿갓의 야히스토리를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눌러주세요.